이천이십삼 서울리빙디자인페어가 지난 이십이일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로 이십팔 회를 맞은 서울리빙디자인페어는 국내외 건축, 인테리어, 가구 등 사백여 개 브랜드가 참여했습니다. 엘지전자는 무드업 냉장고를 활용한 전시관을 마련했습니다. 전시 주제는 무드업 타임입니다. 특히 최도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와 함께 작품이 움직이는 kinetic art를 선보여 주목받았습니다. 열여덟 대의 무드업 냉장고가 음악에 따라 색상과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잠시 함께 감상해 보시죠. 코웨이는 부스에서 아이콘 정수기, 노블 정수기, 노블 인덕션 프리덤 등을 전시했습니다. 특히 비렉스 안마의자 마인과 비렉스 스마트 매트리스 체험존을 구성했습니다. 매트리스 체험존에서는 실제로 매트리스에 누워 칠 분간 자동 체압 분산, 스마트 경도 컨트롤, 스마트 집중 케어 기능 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